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과학고 18기 허재혁,
송지유입니다.
2022년 8월 23일에 저희 학교에서 오션 ICT 행사를 메타버스에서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그때 사용하였던 메타버스 공간을 직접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메타버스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학교 등굣길을 본따서 만든 것 같네요.
네, 정말 잘 만들었네요. 메타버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지도를 보면 학교, 기숙사, 오션 ICT 행사장이 있습니다. 같이 둘러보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학교가 엄청 넓은데 직접 걸어 다녀야 하나요?
직접 걸어 다녀서 찾아도 되지만 메타버스 공간이니까 여기 있는 주요 공간의 목록을 클릭하면 그곳으로 캐릭터가 이동해서 좀 더 간편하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부산과학고 본관은 4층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메타버스 공간은 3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층별 안내를 보시면 1층에 물리, 화학, 생명과학 실험실과 교장실, 2층에는 교감실, 정보교실, 수학실, 음악실, 3층에는 체육관, 지구과학실, 외국어실, 인문학실, 옥상에는 천문대가 있습니다.
그럼 과학실 먼저 둘러볼까요? 실제 부산과학고의 과학실은 과학동의 1부터 4층이 각각 생명과학동, 물리동, 화학동, 지구과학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학고등학교인 만큼 메타버스 공간에서도 과학실이 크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4개의 과학실의 구성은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험실 2개, 수업교실 2개, 교사연구실, 기기실 또는 시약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학실마다 특징은 없나요?
당연히 있죠. 물리실에는 대표 수식이 칠판에 적혀 있고, 화학실에는 실험실 책상에 플라스크가 있습니다. 생명과학실에는 현미경이, 지구과학실에는 지구본이 있어서 딱 봐도 여기가 어떤 과학실인지 알 수 있어요.
지구과학실에 망원경은 없나요?
망원경은 학교 옥상 천문대에 많이 있습니다. 생명과학실의 현미경과 천문대의 망원경으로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직접 관찰하여 찍은 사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교장실과 교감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교장실과 교감실 갈 일이 별로 없었는데 학생회장을 하면서 많이 가봤나요?
네, 저도 몇 번 가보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우리 학교의 교장실, 교감실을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교장실에서는 교장 선생님께서 메타버스 방문을 반겨주시네요.
교감실에 방문하면 우리 학교 연혁이 팝업으로 나타나서 학교의 역사를 간단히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 특별실로 가볼까요?
메타버스 공간에 과학실 외에도 여러 과목의 특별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악실이 있는데 여기서는 뭘 볼 수 있나요?
음악실에 방문하면 우리 학교 오케스트라 학생들이 연주했던 곡과 2022년 휴 콘서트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정보과학실에는 다수의 컴퓨터가 있어 이번 오션 ICT 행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었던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특별실은 뭐가 있나요?
인문학실, 외국어실, 수학실, 체육관이 있습니다. 여기도 각 과목의 특성이 잘 나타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학교 밖으로 나가볼까요?
학교 외부에는 기숙사, 급식실, 운동장이 있습니다. 운동장을 통해 기숙사와 급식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 기숙사는 2인 1실이고 여기 안내데스크에서 실제 기숙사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급식실도 정말 비슷하게 만들어졌네요. 지난 3년 동안 여기서 하루 3끼를 먹었었는데. 그럼 이제 오션 ICT 행사장으로 가볼까요?
와, 여기는 다른 공간과 다르게 입체적인 느낌이 나네요.
네, 여기는 18기 학생이 배경을 직접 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입구에는 제 캐릭터도 있어요. 그럼 지금 연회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교장 선생님의 인사말과 함께 오션 ICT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기 왼쪽에 벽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무엇을 보고 있나요?
저 학생들은 우리 학교의 수상 실적을 보고 있네요. 여기에 제 이름도 있어요. 이때 매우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작년에 발명으로 상을 받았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이제 발표가 진행되었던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각 세션으로 이동할 땐 오션이라는 주제에 맞게 배를 타고 이동합니다. 이런 이동 방식을 생각해낸 친구들이 대단하네요.
이번 오션 ICT는 해양문화와 건강진흥, 해양생태계 및 환경보존, 해양자원의 이용기반 구축, 해양선박 관련 기술이라는 총 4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몇 팀이나 참가를 했나요?
총 77개의 팀이 참가를 했습니다. 각 팀의 주제는 정보과학을 기본으로 하여 수학과학을 융합한 프로젝트 결과물을 각 섹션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 섹션에 어떤 주제가 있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섹션 맵의 위쪽에 안내판이 있어 각 섹션별 발표 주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팀별 공간에서 유튜브 발표 영상과 포스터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지난 1학기에 친구들이 연구한 결과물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네요. 다들 바쁜데 다양한 연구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섹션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하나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위쪽에 배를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77개 팀의 프로젝트 결과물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오션 ICT 행사도 더욱 기대가 되네요.
이번 오션 ICT 행사가 진행되었던 메타버스 공간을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부산과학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접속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부산과학고 18기 허재혁.
송지유였습니다.